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어떤 제품을 가지고 왔느냐. 아, 이 제품은 정말 여러분들의 엄청나게 많은 요청이 있었던 제품인데요. 아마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팔기 때문에 빵빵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요청이 있었구나 라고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 제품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근데 왜 세 가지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선 보여드리죠. mediator 삼 종 세트입니다. 가격은 대략 삼만 원대, 이만 원대, 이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사게 되면은 대략 한 팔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뜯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짜잔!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요. 와, 다 뜯어보니까 어, 이거 꽤 괜찮은 총이 탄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러면 먼저 키트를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머리판 키트, 총열 키트, 본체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요게 이 키트의 끝인데 우선 하나씩 좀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본체부터 봐보자면 이 본체에는 우선 택티컬 레일이 이 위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하나 있고 반대편 쪽에는 택티컬 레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택티컬 레일은 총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머리판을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 앞에 부분도 모듈러스의 특징이죠. 당연히 총열을 연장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 겉모습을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아, 진짜 모듈러스는 이상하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 흰색과 다른 색의 조합이 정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오, 예쁜데요? 자, 그러면 우선 좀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수동총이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탄창을 꽂을 수가 없어요. 요걸 끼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구멍에 딱 맞춰가지고 그냥, 어! 큰일 났다. 잘못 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탄창을 딱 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발사는 어떻게 하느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손잡이를 뒤로 싹, 그 다음에 앞으로 싹, 그 다음에 발사. 오! 우선 스프링 소리로는 상당히 괜찮은 파워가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촥, 촥 발사를 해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파이어! 오, 뭐야, 센데? 어, 여러분들 파워 굉장히 괜찮습니다. 저 솔직히 이게 수동총이라서 그렇게 약할 거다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제 생각보다 더 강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쏴봤는데 갑자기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 mediator 이거 제가 보기에는 소총 컨셉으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왜 탄창을 여섯 발짜리 탄창을 줬을까?
자, 여러분, 총열 키트입니다. 이 총열 키트 같은 경우에는 다트를 세 발을 같이 줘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세 발을 왜 주나 봤더니, 아니 이게 뭐야? 앞에도 이렇게 세 발을 발사를 할 수 있게 해놨네? 오호. 우선 여기 있는 이 주황색 스위치를 눌러주면 이 손잡이가 이렇게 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냥 팍팍팍 팍팍팍팍. 자, 그리고 그 외적인 특징으로는 없습니다. <laughs> 이게 끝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총알을 한번 발사해 보도록 하죠.
난감하네.
어야, 야야야야야. 자, 여러분들 이 세 발은 이렇게 앞부분에 아, 촥, 쏴, 쏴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발사를 하는 거겠죠? 아, 여러분들 제가 잘못 설명했습니다. 이 주황색 스위치는 이 앞에 총알을 발사를 하게 하는 스위치고, 이 손잡이 스위치는 요게 손잡이 스위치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저도 진짜 처음 뜯어보거든요. 미리 절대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뜯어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처음 뜯어보는 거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실수가 가끔 있다는 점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안 돼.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진짜 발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요거를 뒤로 했다가 이렇게 앞으로 한 다음에 발사를 하는 거겠죠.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아니, 뭐야? 다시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뭐지? 아, 여러분들, 와, 이거는 그냥 장전했다가 이렇게 해서 쏘는 게 아니라요, 펌프 방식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펌프를 엄청 해줘서 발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제가 끝까지 한번 해봤는데 발사를 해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파이어! 아, 뭐야. 와, 총열이 이 정도인데 개머리판에는 과연 어떤 기능이 있을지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요? 개머리판 같이 보러 가시죠. 와, 여러분들 이게 개머리판인데요. 아, 개머리판 치고 아까도 든 생각인데 너무 크거든요? 진짜 너무 커요. 그러고 되게 신기한 게 얘도 다트를 네 개를 줍니다. 이 다트 네 개는 어디다 쓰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자, 우선 하나하나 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여기 굉장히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찰 수 있도록 해놨어요. 아니, 이게 뭐야? 와, 여러분들 기가 막힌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이게 허리에 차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 와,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 아니, 형이 여기서 왜 나와? 그래가지고 총알을 네 발을 준 거예요. 와. 그러면 여러분들 이 권총 생김새를 봐볼게요. 권총이 우선 저는 처음 보는 권총입니다. 굉장히 새로운 느낌입니다. 어, 진짜 예쁘다 이거는. 그래서 발사를 이 뒤에 요걸 내린 다음에 리볼버처럼 그냥 발사를 하는 건데, 와, 여러분들 제가 말을 했었죠. 정말 너프건에서 가장 강한 건 뭐다? 권총이다. 권총이 정말 세요. 이게 왜 그런지 진짜 모르겠는데 권총이 발사하죠? 솔직히 아까 그 본체 파워급 나옵니다. <laughs> 권총에는 두 발을 꽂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나머지 두 개의 총알을 어디다 넣느냐? 엄마가 봐도 아빠가 봐도 할머니가 봐도 삼촌이 봐도 총알 넣는 구멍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총알을 여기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거죠. 이 mediator 총으로 이렇게 쏘다가 여섯 발을 다 쐈어. 근데 앞에서 막 적군이 와요. 그러면 바로 어떻게? 바로 그냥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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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면 상대방이 야, 너 나한테 죽었다! 막 이러면서 달려오다가 팍 맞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세 가지를 다 리뷰를 해봤는데 이제 뭘 해봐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합체. 우와, 우와, 엄청 커졌어요. 와, 여러분 진짜 예쁘죠? 모듈러스 수동총 치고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드네요. 가격도 그렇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장점이었고요. 단점을 말하자면, 자, 먼저 이 손잡이를 이렇게 세우게 되면 여기에다가 스코프를 달아도 시야가 다 막혀요. 이 손잡이 때문에. <laughs> 그리고 개머리판이 솔직히 좀 너무 크다. 그래가지고 아까 일부러 설명을 안 드렸는데 누가 봐도 여기에 나 무기 하나 있다, 이거 그냥 바로 알려주는 꼴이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설명은 다 끝났고요. 이제 이걸 갖고 나가서 밖에서 좀 재미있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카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이렇게 거실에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해볼 건 무엇이냐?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미디에이터가 샷건도 있고 소총도 있고 권총까지 있잖아요. 갑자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샷건, 소총, 권총 중에서 어떤 게 목표물을 더 잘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궁금점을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짜잔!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 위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귀엽고 차마 이걸 쏴도 될까 싶을 정도의 산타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불쌍하다고 봐주면 안 돼요. 왠 줄 아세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꼭 선물을 달라는 의미로 제가 산타 할아버지께 다트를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가시죠. 아카오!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샷건입니다. 우선 장전! 자, 그럼 갑니다. 쓰리, 투, 원, 파이어!
아니 여러분들, 지금 산타의 이 머릿결을 아주 살짝 스쳤는데 생각보다 이 앞에 있는 세 발도 굉장히 정확하게 제가 쏘고 싶은 곳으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쓰리, 투, 원, 파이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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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어, 아쉬워요. 어! 어! 아, 이 문제점 역시 드러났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여섯 발 탄창이 너무 아쉽다고 했죠? 아무래도 여섯 발짜리다 보니까 이게 쏘다가 어, 이제 맞출 수 있어! 하는 순간 탄이 없어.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좀 아쉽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 단 두 발로 산타 맞춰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여러분들. 쓰리, 투, 원, 파이어! 하도! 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뭐 파워며 정확성이며 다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두 발 안에 맞추겠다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지? 어?